안녕하십니까. 다살림가장 이봉래입니다. 저는 오늘 혼의 구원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몸과 마음이 뭉쳐져서 우리가 의식을 하게 되면 우리는 그 죽어있는 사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혼이 생혼이 되는 방법은 우리의 의식, 정신과 마음과 육체가 하나가 되어서 우리의 정신이 우주의 천체와 우주, 우주의 천극과 우리가 하나 되었을 때, 다시 말하면 우리의 정신이 안정이 되고 우리의 마음이 안심이 되고 우리의 호흡이 안식이 될 때 우리는 삼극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생혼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생혼은 우리의 태초에 우리의 자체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주의 천축과 연결이 되어서 우주의 몸이, 우리의 몸이 성령을 담는 우리의 그릇이 되었을 때, 성체가 되었을 때 우리는 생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어있는 사혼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살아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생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